주식회사 피도텍에서 개발한 최적설계 소프트웨어인 PIAnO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PIAnO는 Process Integration, Automation and Optimization의 약어입니다. PIAnO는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최적설계 소프트웨어입니다. PIAnO는 CAE를 포함한 해석 절차를 통합 자동화하며 자동화된 해석 절차에 실험계획법, 최적화 기법, 산포 해석 등 최신의 설계 기법을 적용하여 다분야 통합 최적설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PIAnO는 세 가지 주 기능을 수행합니다. Integration 기능은 분산 환경 하에서 다양한 CAE 소프트웨어들을 손쉽게 통합하여 하나의 프로세스로 엮어줍니다. Automation 기능은 복잡한 해석 절차를 자동화하여 사용자 수작업을 제거합니다. Optimization 기능은 내재된 다양한 최신 설계 기법들을 적용함으로써 설계자의 노하우를 넘어서는 최적의 설계안을 제공합니다. 한마디로 PIAnO는 최적의 설계안을 자동으로 제공하는 최적설계 소프트웨어입니다. Integration 기능은 물리적 또는 논리적으로 분산되어 있는 다양한 해석 소프트웨어들을 통합하여 PIAnO 환경에서 데이터를 연결하고 실행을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Automation 기능은 엑셀, 매트랩을 비롯하여 상용 CAE 소프트웨어들을 제어할 수 있는 범용 인터페이스를 이용하여 사용자 개입 없이 해석 및 설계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 있게 합니다. PIAnO의 핵심 기능 중의 하나인 Optimization 기능은 20년간의 축적된 기술로 개발된 다양한 디자인 tool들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들을 이용하여 사용자는 설계 민감도 분석부터 강건 설계에 이르기까지 원하는 다양한 설계 솔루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PIAnO 통합 최적 설계 절차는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Design concept 단계에서는 최적화의 목표를 정의하는 단계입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로 설계자의 노하우가 가장 많이 반영되어야 합니다. Build Analysis Task 단계는 반복되어야 할 해석 프로세스를 정의하는 단계입니다. PIAnO의 인터페이스 기술을 이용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Build Design Task 단계는 차별화된 PIAnO의 설계 방법론을 활용한 최적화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민감도 분석부터 최적 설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법론을 활용하여 효과적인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Run and Monitoring 단계에서는 솔루션 도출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Post processing 단계는 도출된 결과 데이터를 검증된 분석 도구들을 이용하여 유용한 설계 정보로 변환하는 단계입니다. 이를 통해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계 노하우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PIAnO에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VB스크립트나 자바스크립트를 포함한 스크립트부터 MATLAB, Excel과 범용 프로그래밍 language, 실험 데이터를 이용한 실험실 생성, 데스크탑이나 슈퍼컴 환경에서 실행되는 CAE 소프트웨어, 그리고 데이터 링크와 간단한 함수 지원까지 엔지니어들이 주로 사용하는 다양한 종류의 해석 tool들을 PIAnO 환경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이들로 구성된 해석 프로세스를 자동화합니다. PIAnO는 20년간의 축적된 노하우를 토대로 다양한 설계 tool들을 제공합니다. 자주 사용되는 민감도 분석을 위하여 What-if Study와 Parametric Study tool을 제공하며 공차의 영향도를 시뮬레이션으로 효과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Reliability Analysis Tool, 즉 산포 해석 tool을 제공합니다. Design Optimization Tool은 독자적으로 개발한 최신 최적화 기법들을 이용하여 차별화된 최적화 결과를 제공합니다. Approximation Tool은 회귀 및 보간 방법론을 포함하여 방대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고, Design of Experiment Tool은 범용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실험 계획법들을 모두 탑재하고 있고, 특히 직교 배열표의 경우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다양한 형태를 모두 제공하기 위해 총 1775종의 직교 배열표를 제공합니다. Reliability Based Design Optimization Tool은 불량률 개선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PIAnO는 특화된 최신 설계 기법을 사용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tool로 각광을 받고 있는 근사화 기법의 경우 regression 모델, interpolation 모델, machine learning 모델을 제공하고 있으며 또한 Approximation Wizard를 사용하여 이러한 모델들에 대한 전문 지식 없이도 최적의 근사 모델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자동화된 근사화 기법을 제공합니다. 실용적인 주요인자 분석 기법은 산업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이를 위하여 이용하는 실험계획법의 경우에도 conventional DOE 방법들을 비롯해 전산 실험에 폭넓게 사용되는 Space Filling DOE 방법들을 고루 제공하며 또한 DOE wizard를 제공하여 실험계획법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사용자들이 가장 적합한 실험계획법을 자동으로 선정할 수 있는 특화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최적화 기법은 오랫동안 개발되고 있는 설계 방법론 중의 하나로 PIAnO는 모든 최적 설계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강건한 최적화 기법들을 제공합니다. PIAnO는 근사 모델을 활용한 SAO 기법부터 다수의 목적 함수를 일괄 처리할 수 있는 MOGA 기법까지 자체 기술로 개발한 후 철저한 검증을 거쳐 우수한 성능이 입증된 최적화 툴들을 제공합니다. PQRSM은 반응 표면 모델을 순차적으로 업데이트하면서 최적화를 진화시키는 가장 강건한 최적화 기법입니다. STDQAO는 민감도 기반의 근사화를 토대로 개발된 효율적인 기법이며 구조 최적화에 적합합니다. MicroGA, EA, CMA-ES는 진화 알고리즘 계열의 최적화 기법으로 연속 및 이산형 변수 처리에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해석만으로도 유용한 최적화를 제공할 수 있는 실용적인 최적화 기법으로 Fsolver와 FBAO를 제공합니다. 불량률 조건을 포함한 최적 설계를 가능하게 하는 RBDO 모듈도 PIAnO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목적 함수 처리에 우수한 것으로 잘 알려진 MOGA 이론이 최적화된 형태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최적화 기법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고 PIAnO는 이에 발맞춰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최근 들어 불량률 예측에 대한 시장의 요구가 증가되고 있고 이에 대응하기 위하여 PIAnO에는 효율적인 산포 해석 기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잘 알려진 몬테칼로 기법과 같은 샘플링 방법을 포함해서 신뢰성 해석의 실용화의 시초가 된 FIRM 기법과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확률 모멘트 기반의 EDR 기법까지 사용자 용도와 수준에 맞게 최선의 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PIAnO의 design reviewer, 즉 후처리 툴은 사용자 눈높이에 맞춘 직관적인 정보의 전달을 필요로 합니다. Smart Screening Plot은 다수의 성능 지수들에 대한 설계 변수들의 영향도를 시각적으로 분석하는 다차원 민감도 plot입니다. Anom plot은 직교 배열표 및 전조합 실시법에서 각 응답에 대한 평균 분석 결과를 직관적인 형태로 나타낸 민감도 분석 툴입니다. Scatter plot은 다차원 데이터를 여러 개의 2차원 scatter plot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서로 다른 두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시각적으로 분석하는 2차원 plot으로 솔루션이 존재할 수 있는 범위도 파악할 수 있게 합니다. Parallel plot은 다차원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1차원으로 가시화한 plot입니다. PIAnO의 design reviewer는 사용자 interaction도 지원합니다.
산포 해석의 결과 분석 tool로 제공되는 Reliability Analysis Plot은 확률 구속 조건 변경에 따른 PDF, CDF, 그리고 Reliability 변화 예측 결과를 제공하는 plot입니다. Contour and 3D Plot은 설계 변수에 대한 성능 지수의 반응 표면을 표현하는 visualization tool로서 목적 함수 및 구속 조건을 시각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contour plot과 이를 입체적으로 표현한 3D plot을 제공합니다. PIAnO는 기능에 따라 네 가지의 component로 구성됩니다. PIAnO Composer는 통합 최적설계 framework로 해석 및 설계 프로세스를 생성하고 실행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PIAnO Sampler는 실험계획법을 이용하여 실험 테이블을 생성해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PIAnO MetaModeler는 실험 테이블을 이용하여 근사 모델을 생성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PIAnO Reviewer는 다양한 설계 기법들의 후처리를 담당합니다. PIAnO Sampler는 실험계획법을 이용한 다양한 샘플링 tool로 실험 테이블을 생성해 줍니다. 단독으로 실행될 수도 있고 PIAnO Composer 내부에서 실행될 수도 있습니다. PIAnO Sampler는 어떤 용도의 실험 테이블이라도 신속하게 만들 수 있도록 방대한 실험계획법 DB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경쟁 소프트웨어 대비 매우 우수한 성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PIAnO MetaModeler는 실험 테이블을 이용하여 다양한 근사 모델을 생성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역시 단독으로 실행될 수도 있고 PIAnO Composer 내부에서 실행될 수도 있습니다. PIAnO MetaModeler는 근사 모델을 생성하고 업데이트해서 배포하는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배포된 근사 모델은 executable 파일의 형태로 제공되어 추가 비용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PIAnO Reviewer는 다양한 설계 기법들의 후처리 tool입니다. 단독으로 실행될 수도 있고 PIAnO Composer 내부에서 실행될 수도 있습니다. PIAnO Reviewer는 사용자와의 interaction을 통해 데이터를 분석해서 정보로 변환할 수 있게 합니다. PIAnO Composer는 통합 최적설계 framework입니다. 사용자는 다양한 해석 tool들을 PIAnO에서 실행 가능한 형태로 구현하고 탑재된 설계 기법들을 통해 자동 실행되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PIAnO 밖에서 만들어진 실험 테이블도 MetaModeler를 통해 PIAnO의 해석 프로세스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설계 개선을 이루기 위한 모든 설계 전략을 PIAnO 내에서 수행하고 분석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국내 산업을 주도하는 주요 산업체들과 연구소들 그리고 대학교들에서 PIAnO를 활용한 성과를 활발하게 도출하고 있습니다.
PIAnO는 모든 분야의 최적 설계를 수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서 다양한 적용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분야, 전기 가전 분야, 조선 해양 건축 플랜트 발전 분야, 기계 로봇 분야 및 장치 의료 분야, 항공우주 국방 분야, 제조 금형 및 공정 분야를 망라한 적용 사례를 가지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적용 사례와 적용 분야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피도텍에서 개발한 최적설계 소프트웨어인 PIAnO가 여러분의 설계 업무에 적용되어 우리나라 산업체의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